자, 지금 육이사 전국 노동자 대회에 참여하고 계신데요. 어떤 요구들을 주되게 내걸고 있고 지금의 정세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최저임금 만 이천 원 쟁취를 걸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그 차등 적용 투표는 다행히도 어 뭐 예상됐긴 했지만 어 차등 적용하지 않고 어 일괄되게 적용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죠. 어 문제는 지금 계속해서 그 이윤의 위기 속에서 어 자본의 지불 능력에 따라서 특히 이제 저임금 노동자들이 많은 부분에 대해서 차등 적용해야 된다라는 자본의 어 선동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를 지렛대로 해서 최저임금액을 낮추려는 선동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어, 문제는 이에 대해서 노동운동은 최저임금 만 이천 원 그 인상뿐만 아니라 어, 플랫폼 노동자, 특수고용 노동자 등의 어, 노동자들에게 어, 근로기준법과 최저임금제 적용을 확대하는, 최저임금의 보편성을 확대하는 이런 요구들을 확대할 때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온전한 노조법 이, 삼 조 쟁취, 이런 요구들을 걸고 이 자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선 현재 민주당이 내놓은 노조법 이, 삼 조 개정안에는 굉장히 좀 한계적인, 그리고 오히려 퇴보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들 그리고 플랫폼 노동자들의 노동자 규정을 확대하는 이런 규정이 지금 제외되어 있고, 그에 따라서 특수고용 노동자들, 플랫폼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만들려면 좀 지리한 그 소송들을 겪고 난 이후에야 노동조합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손배가압류 산정에 대해서 개별 책임들, 개인의 책임 소재에 따라서 손배액을 산정한다라는 부분들이 마치 개정안인 것처럼 이야기되고 우리의 노동조합의 요구안으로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굉장히 우려스러운 지점일 수밖에 없고, 어, 개인의 책임 소재에 따라 손배가압류 액수를 정한다는 개정안을 우리가 요구한다라는 것은 실제로 가장 앞장서서 싸우는 전투적인 노동자들, 전투적인 활동가들을 울타리 밖으로 내모는 그런 행위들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의 요구안이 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월 총파업을 앞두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아직까지 어, 막 분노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들이라고는 보기가 힘듭니다. 어, 그 과정에서는 칠월 총파업을 앞두고 그 어떤 노동 탄압도 어, 지금 멈추지 않았는데, 해결되지 않았는데 얼마 전 양회동 열사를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 이후에도 무더기 구속영장 청구 등등 그 탄압이 강화되는 양상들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참담한 현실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이죠. 싸움이 칠월 총파업을 계기로 더욱더 확대되어야 되고, 그 과정에서 그 민주당과의 연대들, 민주당과의 공동행보를 통해서 잠시 뭐 소나기는 피해가야 한다, 이런 정서들을 근본적으로 결별하는 것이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마음가짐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각종 통계들에서 드러나는 바들은 고물가에 따른 고통들이 굉장히 가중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하반기에는 교통요금 인상 그리고 전기가스요금 추가 인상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생존권의 위기 앞에서 노동자 계급이 선봉에서 생존권 총파업을 조직하고 그걸 바탕으로 윤석열 퇴진투쟁을 확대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현 과제다. 이런 요구들을 가지고 오늘 자리에 참석한 상황입니다. 이상입니다.